안녕하십니까, 제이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주에 비행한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왔습니다. 주말에 비가 오거나 또 태풍이 분다고 해서 밖에 나가지 않고 영상들을 정리하고 있었죠. 지금 보시는 장소는 청평에 있는 곳이고요. 제가 처음으로 프리스타일 비행을 연습했던 장소입니다. 처음에 이제 95mm 기체를 시작으로 110mm, 140mm까지 왔고요. 결국에 230mm급 기체까지 많은 발전을 여기서 했다라고 볼 수 있죠. 흔들흔들하는 영상 때문에 고민도 하고, 그 다음에 스킬 하나 배우려다가 프로펠러 부러뜨리고, 암대 부러지고, FC 나가고, ESC 깨지고, 막 이런 많은 일들이 있었던 곳이기도 하지요. 스킬이 요즘에 늘지 않고 있어요. 늘지는 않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연습을 하면서 느끼는 게, 아, 기본적인 걸 다시 해야 되는구나. 기본이 부족하구나. 기초가 부족하구나. 고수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기본을 충실하게 해야 된다. 저도 일을 하다 보면은 당연히 기본에 충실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연습을 많이 해야 되고, 아는데 그게 또 뜻대로 잘 안 되잖아요. 요즘 이제 느끼는 게, 아, 내가 기초가 많이 부족했구나, 기본이 부족했구나, 연습을 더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멀기도 하고 잠깐 짬내서 비행을 하러 오는 거라 멀리까지 안 가고 집 근처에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추석 연휴가 있는 기간이라 차가 막히긴 좀 막혔던 것 같아요. 처음에 드론을 보고 와, 신세계구나 라는 느낌을 가졌었고요. 어렸을 때 RC 카, RC 비행기, RC 배 이런 것들은 정말 꿈만 꾸고 있었어요. 시도해볼 생각도 안 했고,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비쌌었고요. 혼자서 감당할 능력이 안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드론을 배우고 괜찮겠다, 재밌겠다 해서 거의 초기에 팬텀 4를 구매를 했는데, 촬영하기 되게 좋은 제품이지만 재미가 덜 했어요. 재미가 별로 없었던 느낌? 그러다가 자료를 찾던 중에 이런 프리스타일 드론 하는 방식이 있더라고요. 레이스를 해볼까 했는데요. 아, 레이스는 정말 안 돼요. 게이트 하나 통과하는 게 부들부들부들 떨려갖고 도저히 통과가 안 돼요. 그래갖고 빠르게 레이스는 포기를 했는데, 그러고 났더니 딱히 할 게 없다 싶었지만 이렇게 프리스타일 드론을 하면은 적당히 제가 즐길 수 있을 만한 그런 취미로서 괜찮았던 것 같아요. 40대 아저씨가 레이싱을 한다는 건 무리죠. 일반적으로 만시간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하루에 어느 정도를 해야지 만시간을 할 수 있을까? 하루에 대충 4시간 정도를 하면은 4, 3, 3, 4, 12, 그러면 1년에 한 1000시간 정도 가능하고요. 그러면 10년 정도 하면 10,000시간. 그래서 10년 정도는 해야지 전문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3월 1일 날 시작했으니까 얼마 안 됐죠. 아직 1년 해도 안 넘겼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조금 더 연습하고 쾌적한 환경들을 좀 찾아보고 또 안전하게 비행하는 것들을 좀 추구하고 있습니다. 평일에 연습을 못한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 드론 하면서 비슷한 나이 또래 형님들하고 같이 드론을 날리고 있는데, 날리는 것만큼이나 수다 떠는 게 굉장히 즐거워요. 40대 아저씨들의 수다가 아주 재밌거든요. 물론 이 수다에 낄 수 있는 사람들은 프리스타일 또는 레이싱 드론을 아는 분들만 이 수다에 낄 수가 있죠. 어쨌거나 그런 수다들도 좀 공유를 하고 또 자료도 공유를 하고 좀 더 배워나가고 이런 관점에서 드론을 좀 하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영상 자체를 녹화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에 올려서 기록으로만 남겨놓으려고 했어요. 기록으로만 남겨놓으려고 했는데 조금 더 드론을 시작하는 분들께 또는 하시는 분들께라도 작은 도움이 되고자 영상들을 만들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스타일 드론 연습하는 거, 그 다음에 기술, 그 다음에 강좌, 리뷰 이런 것들을 좀 조금씩 조금씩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요. 기술도 조금씩 조금씩 늘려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드론을 하고 지나가시는 분들이 아우 드론 하시네요 막 이러면은요, 아 예, 이러고 말거든요. 그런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도 모니터나 여분의 고글로 지나가시는 분들께 드론 영상을 같이 공유하면서 볼 수 있게 좀 도와드리고 있는 편이고요. 그래야 드론에 대한 인식들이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작은 시선에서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많이 여쭤보시는 게 돈 많이 들지 않아요? 라고 하면은 솔직히 많이 들죠. 드론이 절대로 적게 들진 않는데 다른 취미만큼 정도는 들어요. 아니면 조금 더 저렴할 수도 있어요. 맞죠? 등산이나 낚시나 골프나 이런 것들에 비하면은 드론은 조금 더 저렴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드론은 좀 많이 귀찮죠. 물론 다른 취미도 귀찮지만요. 드론을 하면은요, 우선 처음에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드론을 사거나 아니면은 정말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서 드론을 직접 만들거나 하셔야 되는데요. AS가 거의 불가능하죠. 세상에 같은 드론은 한 대도 없다 할 정도로 각종 부품들을 서로서로 다르게 쓰고 있죠. 그래서 이 드론은 혼자서 해야 되는데 혼자서 하다 보면은 부족한 게 굉장히 많아요. 어려운 것도 많고, 그리고 잘못된 습관들이 있으면은 이 습관들을 고치기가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2명, 3명 같이 날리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드론 처음에 시작할 때 저희 같은 경우는 한 250만원 정도 생각을 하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드론 가격 별로 안 비싸요, 조종기 가격 별로 안 비싸요 하는데 은근히 들어가는 것들이 많죠. 또 거의 소모품급에 가까운 배터리도 좀 문제가 있고요. 배터리 저 같은 경우는 한 20개 정도? 20개 정도 대당 한 3만원짜리 20개 정도면은 보면 60만원이죠. 드론 가격이 한 30만원 좀 안팎인데 한 2대, 한 3대 정도는 있어야지 좀 편하게 드론을 날리실 수가 있고요. 조종기는 한 15만원 정도, 그 외에 그 다음에 이제 부품들 구매하고 프로펠러 모터 이런 것들 하나씩 하나씩 하고, 그리고 꼭 사야 되는 것들이 고칠 수 있는 수리 도구들, 니퍼니 드라이버니 그 다음에 테이프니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자질구레하게 많이 필요합니다. 없어도 되는데요. 결국에는 다 하나씩 하나씩 가성비 좋은 것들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뭐 리뷰도 좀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강좌도 해볼 거고요. 어쨌거나 이게 드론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저처럼 쫓아하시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드론 영상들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니까요, 영상 편집해야 되죠. 소리 녹음해야 되죠. 이런 것만 해도 배워야 될 시간이 많고요. 또 드론을 하다 보면은 자질구레한 부품들이 좀 있어갖고 이런 것들을 3D 프린터로 막 출력도 해보고 싶고, 그러려면 코딩도 배워야 되고 디자인 배워야 되고, 이렇게 40대 아저씨가 쉽게 시간 내서 하기에 그렇게 만만한 취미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런 것들을 이제 해나가는 즐거움도 있고요. 또 이제 드론 하면서도 단순히 날리는 즐거움도 있고요. 또 조립하고 AS하고 이런 즐거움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영상을 편집하고 촬영하고 이런 즐거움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드론을 하면서 기본적인 비행에 대한 이해를 좀 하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는 뭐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경비행기 자격증을 따서 비행을 해보고 싶은, 실제 비행을 해보고 싶은 그런 꿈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드론은 드론대로 열심히 하고 경비행기는 이제 나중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 그날까지 한번 제가 건강하게 또 안전하게 드론을 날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영상들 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이슨이었습니다.